네, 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그죠? 사실은 오늘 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반팔 입었습니다. <laughs> 물론 뭐 반팔 전에부터 입었습니다만은, 어, 전에는 그래도 와이셔츠를 차려입고 이렇게 했다가 오늘은 날씨가 너무나 더워서, 그죠? 바깥 날씨도 너무나 좋고 날씨도 더워서, 어, 반팔, 반팔을 입었는데, 밖에는 이제 굳이 이제 뭐 점퍼나 이런 거 외투를 입지 않더라도 밖으로 반팔 차림으로 돌아다니더라도 전혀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시장은 정말 계절은 속일 수 없는지 점점점 날씨가 점점점 이제 따뜻해지면서 여름으로, 물론 아직까지 여름 이야기하기 그렇습니다만은 점점 따뜻해지고 더워지고 있는데, 시장도, 주식시장도 오늘은 이십오 포인트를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나름대로 화끈한 상승폭을 기록하긴 했는데, 이러한 상승세가 다시 여름처럼, 네, 여름처럼 화끈한 상승세가 이어질까 어떨까가 항상 우리의 고민이죠. 그죠? 네, 항상 우리의 고민입니다. 주가가 오르기만 하면은 계속 오를 것 같고, 주가가 내리기만 하면은 내릴 것 같고, 이런 상황이죠. 어떻게 될까? 뭐 그런 이야기를 오늘은 한번 해볼까 합니다. 해볼까 합니다. 자, 시장 오늘 뭐 이십오 포인트의 상승세로 마감됐고요. 코스닥 시장이 상당히 상승폭이 큽니다. 그죠? 일 점 사오 포인트의 커다란 꽤 상승폭을 늘려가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전반적으로 외국인들 결국 매도로 돌아섰네요. 오늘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보셨겠습니다만은 사실은 장중 내내 외국인들하고 기관들하고의 소위 말해서, 어, 쌍끌이 매수가 좀 나타났고요. 쌍끌이 매수가 나타났고, 그로 인해 가지고 지수가 꽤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외국인들이 막판에 거의 동시호가 근처에서 아마 이 근처에서 매물을 다 던진 것 같아요. 물론 외국인들이 오늘 매수해봤자 물량은 미미했어요. 뭐, 뭐 그다지 뭐 몇백억 정도였으니까 외국인들이 적극적으로 매수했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 외국인들이 지금처럼 이렇게 별벌이 없이 오늘도 막판에 주식을 아침에 좀 사들였던 것 같다가 오후에 왕창 다 던졌느냐. 물론 아침에 산 거하고 오후에 판 거하고는 같지는 않겠습니다만은 물량을 다 던져버렸느냐면은 궁극 이유가 뭡니까? 이거죠, 그죠? 환율이죠, 환율. 그죠? 환율이죠. 환율. 달러대 원화 환율이 또 올라가지고 천이백삼십육 원까지 갔죠, 그죠? 그죠? 일 달러가, 일 달러가 천이백삼십육 원까지 상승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다 보니까 외국인 입장에서 소위 우리나라를 비롯해가지고 이머징 마켓, 이머징 마켓의 통화에 따르는 환차 차손 부담이, 환차손에 대한 부담감이 우리나라를 비롯해 가지고 뭐 대만이나 또는 뭐 다른 나라에 대한 적극적인 매수를 꺼리게 만드는 그런 요인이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지수는 올랐습니다만은, 지수는 올랐습니다만은 결국은 오늘 기관들이 매수에 힘입어서 지수가 올라간 거고요. 근데 기관들이 앞으로 주식을 끌어올리라고 매수한 것도 아니고, 기관들은 뭐였습니까? 선물은 팔고 현물은 사는 소위 뭡니까? 매수 차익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그죠? 매수 차익 거래, 프로그램 거래, 소위 프로그램 거래를 통해 가지고 매수 차익 거래로, 아, 현물은 사고 선물은 팔았죠. 그죠? 그죠? 우리 지난번에 설명했습니다만은 매수 차익 거래라는 것은 뭐합니까? 소위 포트폴리오를 짜가지고 하는, 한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현물을 포트폴리오를 짜가지고 현물을 매수한 득택에 지수는 오르긴 했습니다만은 이게 근본적으로 뭐 기관들이 시장이 앞으로 낙관적으로 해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렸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여간 간에 지수는 상승했으니까 야, 이러다가 주가가 좀 더 올라가지 않겠냐, 어제가 바닥이었을까? 라는 의심이 들기도 하죠. 조금 이따가 차트를 보면서 그 이야기를 하도록 합니다. 삼성전자 어제는 연중 저점까지 기록하긴 했는데 오늘은 좀 올라가지고 육만 칠천삼백 원, 소위 오십이 주 신저가에서 약간 회복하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엘지엔솔, 하이닉스, 네이버, 카카오, 에스디아이, 현대차, 엘지화학 다 올랐는데 기아차가 좀 밀렸고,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가 좀 밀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뭐 뚜렷하게 뭔가 방향성을 잘 드러나고 있지 않다. 방향성이 뭐 이런 소위 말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움직임을 보면은 뭔가 경향성이 드러나야 될 텐데 꼭 그렇게 보이지는 않죠. 그죠? 그러니까 다, 다 오르긴 했습니다만은 뚜렷하게 뭔가 눈에 보이게 와장창 올랐다라든지 그런 모습은 나타나 보이지 않습니다. 자, 차트 보면서 하나씩, 이거 뭐야? 차트를 보면서 하나씩 따져보도록 합니다. 자, 먼저 코스피 지수 항상 우리가 오르면 계속적으로 오를 것 같고 내리면은 끝없이 내릴 것 같고, 그러니까 참 그 뭡니까, 바람이 휘날리는 갈대처럼 이러면 주가가 오를 건지 내릴 건지 아주 헷갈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이야기 말씀드린 게 뭡니까? 원칙을 가지고 기준을 가지고 기계처럼 네 본인의 소설처럼 생각대로 소설로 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이 시장을 어떻게 보는지를 가지고 시장을 살펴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객관적인 지표, 물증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객관적인 지표가 뭡니까?
예를 들어서 물증, 뭐 일목균형표상으로 봐서 구름 밑으로 내려갔다거나 기준선 밑으로 내려갔다거나 후행선편의 캔들 밑으로 내려갔다거나 하는 물증이 있으면은 아, 파는구나. 그게 아니면은 사는구나. 물론 다른 그 시장의 흐름을 어떻게 움직일 거다 하는 우리의 대, 대략적인 그 뭡니까? 다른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을 거죠. 무슨 아이디어입니까? 현재의 움직임을 꼴을 보니까, 꼴을 보니까 이거는 충격 파동이라고 말할 수는 도저히 없지 않냐. 충격 파동이 이렇게 화끈하게 올라가야지 지금처럼 이렇게 비질비질비질 이렇게 하는 것은 충격 파동이라고 볼 수가 없다. 충격 파동이 아니면 뭐야? 조정 파동이다. 그죠? 조정 파동이다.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조정 파동이 끝나고 나면 또 뭐가 옵니까? 조정 파동이 끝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충격 파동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 다음에는 분명히 충격 파동이 이어질 텐데, 이 충격 파, 조정 파동이 소위 하락 파동의 파동의 끝은, 파동의 끝은 충격 파동의 파동이 끝이 되는 거지, 조정 파동이 하나의 파동이 끝이 되는 건 아니죠. 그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현재 봐서는 이것이 충, 조정 파동이라면 또 한 번의 충격 파동이 있을 것이다 하는 생각은 여전히 가지고 있긴 합니다만은, 뭐 어떻든 간에 오늘 주가가 올랐으니까 혹시 우리가 틀려서, 우리가 틀려서 여기가 과거에 이천오백구십일이 바닥이 아니었을까 하는 의심을 다시 한번 가져보게 되죠. 하지만 이천오백구십일까지 가기는 너무나 머니까 제가 며칠 전에 여러분들에게 판단의 근거라고 말씀드린 게 있었죠. 판단의 근거. 무슨 판단의 근거야? 예를 들어서 요게 요날이, 요날이 변화일이, 요날을 변화일로 보고, 변화일로 보고, 그죠? 이날 변화일이니까 이 변화일에 기록한 저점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천육백오십팔이었던가 아마 그럴 겁니다. 그죠? 이천육백오십팔이었던가요? 제가 또 다 잊어먹었는데, 맞죠? 이천오백오십팔 맞죠? 그러니까 요, 요날 바닥이 이천오백오십팔이니까 이천오백오십팔 밑으로 밀리면은 아이고 조정 파동 끝났구나, 이제는 오, 사, 오 번 파동이 시작되는구나 라고 봐야 될 것이고, 그게 아니고 이천오백오십팔이 무너지지 않고 계속 올라간다면 계속 뭡니까? 꾸역꾸역 꾸역꾸역 꾸역 올라간다고 봐야 될 거지 않겠냐. 그죠? 그러다가 구름 밖으로 나가버리면은 아, 우리의 사 번 파동이나 시나리오가 틀렸구나가 되는 거고, 그죠? 그러니까 일단은 이천육백오십팔이 우리가 앞으로 쳐다봐야 할 시장이 떨어질다고 판단돼, 판단할 수 있는 하나의 뭡니까? 이정표죠. 이정표. 이정표죠. 제 친구 중에, 제 친구 중에, 어, 아주 그 머리는 비상한 놈이 있었어요. 머리가 아주 똑똑한 놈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만 그 하고 이야기하다 보면은 하, 정말 똑똑하다. 어떻게 그렇게 똑똑하냐. 제 친구지만 하는 놈이 있었는데 머리는 비상하나 아이큐는 엄청나게 높으나 얘가 뭐가 문제냐? 길치야.
길치야. 길은 찾는 데 젬병이에요. 젬병이야. 지금이야 이제 얘도 이제 상관없죠. 내비가 있으니까. 그죠? 내비가 있으니까 길치에 대해서 아무 상관없습니다만, 그때만 하더라도, 예전만 하더라도 내비게이션이 없을 때만 하더라도 얘 길을 잘 못 찾으니까, 아, 머리는 좋은데, 머리는 좋은데 운전, 운전을 하는데 길을 잘 못 찾아. 얘한테 항상 뭐라고 말하느냐. 우리가 맨날 모여서 만나는 저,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이제 골프를 치는데, 그런데 맨날 똑같은 골프장에 가요. 제가 가지고 있는 멤버십이 있는 그 골프장에 갔는데 맨날 똑같은 골프장에 맨날 모이는데도 항상 늦게 오는 거야. 길을 못 찾아가지고. 똑같은 곳인데도. 그래서 걔한테 뭐라고 말하느냐. 그 당시에 이제 그 골프장을 보면은 가다가 여기에 이제 저희 골프장 이정표가 있어요. 이정표가. 그래서 이래 들어오는 게 우리 이제 골프장이야. 씨씨야. 근데 이걸 놓치면 또 하나 지나고 나면 이 골프장에 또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게 A 골프장이고 이게 B 골프장이면 A 골프장, 제가 다니는 골프장은 그 팻말이 작았는데, 작았는데 B 골프장의 팻말은 이정표 무지하게 컸어요. 그래서 무슨 씨씨에 써놨어요. 그래서 걔한테 뭐라고 말하느냐. 야, 잘 모르겠으면 가다가, 가다가 이 골프장, 예를 들어 B 골프장입니다만은 B 골프장 간판이 보이면 지나온 거야. 지나온 거야. 지나온 거야. 다시 돌아와가지고 이렇게 와. 라고 그렇게 길을 가르쳐 줬죠. 그러니까 걔는 이제 그 길을 지나갔다 안 지나갔다가 이정표가 뭡니까? 이, 이 우리가 다니는 골프장, A 골프장은 잘 모르더라도 B 골프장의 커다란 이정표를 보고 나서 아, 지나갔구나 하는 걸 알고 항상 돌아왔죠. 얘가 맨날 여기서 돌아왔어요. 머리는 똑똑하지만 이 길눈이 어두워가지고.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자, 우리가 현재, 현재로 봐서 주가가 어떻게 하고 있나. 상승할 건지 하락할 건지 잘 모르겠는데, 잘 모르겠는데, 바닥은 정확히 알 수가 없으나, 알 수가 없으나, 아까 이야기했듯이 그 B 골프장의 이정표를 보면은 B 골프장 골프, 아, 지나갔구나 아는 것처럼 우리가 지나갔구나, 다시 하락세구나 하는 것을 알려주는 이정표를 뭐로 본다고요? 이천육백오십팔로 보시라. 그러니까 이천육백오십팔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제 빠지는 거고, 지나온 거고, 지나온 거고. 이천육백오십팔 밑으로 내려가지 않으면은 뭐 어떻게 됐든 간에 꾸역꾸역 올라가는 거고. 그러니까 아직은 구름 안에 있으니까, 일목으로 봐서 구름 안에 있으니까 여기다가 올 매수, 올빵 매수하기는 불안하니 어떻게 합니까? 후행수표는 위에 있으니까 후행수표는 기준선 위에 있게 되면 아직까지는 뭡니까? 타진 매수 전략으로 전체 포트폴리오 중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주식으로 가지고 계시라. 대신에 어떤 주식을 가지고 있나요? 지수는 불안하니까 지수 말고 우리가 전에 말, 우리가 보고 있는 종목들, 그죠? 우리가 보고 있는 종목들 등등등을 보고 보는데 나중에 우리가 쳐다보는 종목들, 종목을 보겠습니다만은 원칙을 지킨다는 것, 아, 얼마나 중요한지, 그죠? 얼마나 중요한지. 하루 이틀 주가가 빠진다 그래도 겁낼 이유가 전혀 없는 거. 일목균형표상으로 본다면 우리의 원칙만 지키고 있다 그러면은 주가가 하루 이틀 떨어지는 걸 가지고 겁내 가지고 쫄아가지고 야 이제 꼭지는구나라고 팔아버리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 짓인지를 우리가 똑똑히 알 수가 있게 될 겁니다. 나중에 종목 관련 차트에서 이 부에서 보면서 그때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Anyway, 자, 코스피는 그렇다 치고, 그 다음에 코스닥은 뭐 여전히, 그죠? 코스닥은 코스피보다는 상황이 낫다 그러죠. 그죠? 코스피, 코스피는 아직도 이제 아래쪽에 있는데, 그래도 코스닥은 기준선 위에 있고 후행수평 위에 있고 다 괜찮으니까 다시 구름 받고 나가면은 뭡니까? 상승세가 이어지리라 보니 코스피가 좋아, 코스닥이 좋아, 코스닥이 좋아라고 이야기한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근데 오늘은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코스닥은 상, 그 지수의 측면에서 보더라도 어, 코스피에 비해서 상승폭이 상당히 좀 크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달러 대 원화 환율이 아까 이야기했듯이 달러 대 원화 환율이 계속적으로 상승세를 보이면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시장에서 선뜻 매수하지 못하고 있는데, 내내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의 펀더멘탈로 본다면, 그죠? 펀더멘탈로 본다면 뭐 국제수지라든지 외환보유고라든지 등등으로 본다면 우리나라 달러 대 원화 환율이 천이백 원 이상 한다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뭡니까? 시장이 정상적일 때 이야기죠. 정상적일 때. 그래서 지금은 시장이 정상적이냐? 그렇지 않죠. 뭐 정상적이지 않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뭐 우크라이나 전쟁도 있고 미국, 미국대로 금리를 계속 올린다 그러고, 그죠? 불확실성이 산재하고 있는 상황에서 달러 인덱스가 줄장 올라가고 있으니, 달러 인덱스 보세요. 달러 인덱스가 이제 백이 문제가 아닙니다. 백이, 백이, 백이. 이게 백인데 달러 인덱스가 백이 문제가 아니고, 그죠? 백이 문제가 아니고 지금 백일까지 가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주봉으로 보더라도, 주봉을 보더라도 여기가 백인데, 여기가 백인데, 옛날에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이천이십 년 삼월 달이죠. 그죠? 코로나 때문에 백이까지 갔을 때를 제외한다면, 제외한다면 현재 달러 인덱스가 이처럼 높을 때가 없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도에 백삼까지 갔다가 이후에 빠졌다가 코로나 때문에 한번 올라갔다가 지금은 그때와 비슷한 수준의 상당히 높은 수준까지 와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가 뭐 최고치라 모르겠는데 아직까지 과거의 최고치 백삼이라든지 또는 코로나 시절에 뭡니까 백이까지도 아직은 멀었으니까 오늘, 오늘 현재 마감가 백 점 팔칠을 가지고 꼭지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죠.
달러 인덱스는 계속적인 상승세고, 그러다 보니까 달러 대 원화 환율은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죠. 뭐 전쟁이 끝나거나 뭐 미국이 달러 금리 덜 올린다거나 뭔가 눈에 보이는 게 있어야 결말이 나와야 될 텐데, 전쟁은 전쟁이고 금리는 금리고 어정쩡한 상태다 보니까 그렇고, 보다시피 미국의 달러 금리입니다. 그죠? 십 년물 계속적인 상승세 이 점 팔 퍼센트 이상으로 과거에 한때 이 퍼센트대, 요, 요, 요 이 퍼센트대 아닙니까? 그죠? 올 이월만 하더라도, 한 두 달 전만 하더라도, 예? 두 달 전만 하더라도 이 퍼센트대였다고, 이 점 몇 프로였다고요. 이 점 공 몇 프로였는데 어느 숫자가 이 점 팔 퍼센트 되니까, 예를 들어서 이 퍼센트 이자를 내다가 이 퍼센트 이자를 내다가 이 점 팔 퍼센트 이자를 내면은 이자 비용이 얼마나 증가되느냐. 이자 비용만 사십 퍼센트 증가하는 꼴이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이 퍼센트 이자를 내다가 이 점 팔 퍼센트 이자를 낸다면 이자 비용만, 이자 비용만 사십 퍼센트 늘어나는 결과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약간 달러 금리를 많이 주니까 뭐 웬만하면은 뭐 굳이 뭐 주식 투자할 거 있나, 채권을 사지 라고 채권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높은 고금리를 주는 달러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서 달러가 계속적으로 인덱스가 올라가고 있고, 달, 그 덕택에 달러 대 원화 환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고, 외국인들은 달러 환율이 불안하고 환차손이 불안하니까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적극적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이런 악순환이, 악순환이죠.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주식을 사면 달러 공급이 늘어나서 달러가 떨어지고, 달러가 떨어지면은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계속적으로 달러 공급이 늘어나고, 그러면서 선순환이 일어나야 되는데, 지금은 해외 시장에서 달러가 워낙 강세이다 보니까 우리나라 원화가 환율이 계속 올라갈 것 같으니까, 원화가 약세될 것 같으니까 선뜻 못 들어오고, 주식을 어제 말씀 설명했듯이 주식을 팔고 나면은 그 놈의 돈을 빨리 달러로 바꿔가지고 미국으로 계속 갖고 나가버리니까 달러 수요 공급보다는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으니 계속 수요가 수요를 낳는 악순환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죠? 해외 시장에서 간밤에 해외시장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바닥에서 돌아서는 모습이었습니다. 소위 뭐 망고 종목들, 그죠? 망고 종목들, 반도체 관련 종목들 그동안에 줄장 떨어지다가 떨어지다가 어제 조금 반등했습니다만은, 우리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반등하건 말건 간에 에스오엑스엑스를 토대로 하는, 예를 들어서 엑스오엑스엘 같은 건 이티에프겠습니다만은 어떻게 하라고요? 네버, 그죠? 할 때는 아니죠, 그죠? 후행스팬드 보시면은 후행스팬드 캔들 받고 나왔으니까 여기가 다 저항선으로 작용할 것 같으니까 뭐 어제 반등했다 그래가지고 여기를 바닥이라고 우길 만한 아무런 근거가 없죠. 알에스아이도 아직은 아니고, 그러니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등하리, 그저 바닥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은 전혀 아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뭡니까? 그 나스닥 지수도 나스닥 지수도 간밤에 나스닥 지수는 왔다 갔다 움직임을 하다가 한, 한때 일 퍼센트 이상 빠졌습니다만은 이후에 극적으로 돌아서면서 겨우, 겨우 소폭의 상승세로 마감되긴 했죠. 영 점 이사 퍼센트 나스닥 백 지수는 오르긴 했습니다만은 여전히 보다시피 구름 하단에 걸리는 모습이고 기준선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우리는 만약에 뭐 나스닥 지수를 거래하지 않습니다만은 나스닥을 거래한다면 어떻게 되느냐? 일단은 타진 매도를 진즉에 해놓고, 그죠? 진즉에 해놓고 지금은 구름의 지지를 받기를 가슴 모아 기다리는 아슬아슬한 상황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외 종목 중에서 예를 들어서 뭡니까? 상하이 지수는 뭐 매주 말씀드렸듯이 그냥저냥 별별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뭡니까? 그 더블유티아이 유가는 유가는 최근 들어서 다시 뭐 역시 전쟁 때문에 이겠습니다만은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는데 후행 스팬은 계속적으로 걸리고 있고 후행 스팬 아직까지 캔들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기준선을 넘겼으니까 만약에 여기서 거래한다면 어떡합니까? 정찰병만 일단 보내는 매수 정도만은 가능하지 않겠냐. 그렇죠? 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가 얘가 후행 스팬이 완벽하게 캔들을 넘어서야만이 그 뒤에 정찰 매수에서 타진 매수로 접어들 텐데 아직은 후행 스팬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니까 유가의 경우에도 적극적으로 원유 선물 같은 경우에 적극적으로 매수하기가 선뜻 손이 나가지 않는다는 이야기고요. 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금도 마찬가지로 기준선을 넘겼습니다만은 마찬가지로 여기 후행 스핀에 완벽하게 넘어서지 못했으니까 사, 사고 싶다면 역시 마찬가지로 정찰 매수는 모를지 몰라도 그 이상의 물량을 늘려가고 싶지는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지난 금요일 날, 아, 지난 토요일 날, 그, 그냥 우리 소위 말해 대체 투자 목적으로, 대체 투자, 그러니까 주식 말고, 주식 말고 금이라든지, 그죠? 또는 달러라든지에 대한 투자 방법론에 대해서 내가 그 주간 스타디로 영상을 만들어 올려놓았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보시면 막 금을 사고 싶다면 예를 들어서 금, 금을 유가는, 금을, 금 사는 방법에 뭐 금 선물을 살 수도 있고요. 그죠? 아니면 실물을 살 수도 있고, 또는 금 통장에 들 수도 있고, 또는 금 이티에프도 되고, 그렇죠? 등등등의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만은 아직은 방법 여러 가지 있긴 합니다만은 아직은 금을 매수한다면 약간 조금만 정찰병만 보내는 정도라고 보여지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업비트, 아니, 업비트래. 비트코인. 비트코인은 이제까지는 내내 여기서부터 뭡니까? 여기서부터 내내 매도했죠. 그죠? 매도. 요 씨씨아이가 매도했는데 다시 마이너스 백 선 위로 올라섰죠. 마이너스 백 선 위로 올라섰죠. 그죠? 그러니까 오늘 현재 이 시간 현재 씨씨아이가 마이너스 육십칠이니까 마이너스 백 선 위로 올라왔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뭡니까? 다시 여기서 매수로 바뀌어야 되겠죠. 그렇죠. 이거는 이제 이건 지워, 이렇게 써놓으면 지워지니까 제가 여기다가 써놔야 되겠습니다. 그죠? 이제는 다시 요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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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여기, 여기서부터, 아이고, 잘못 그렸네. 여기, 여기가 되는데, 여기가, 아, 자, 여기가, 여기가 뭐가 되죠? 이제 다시 매수, 그죠? 이제 다시 여기가 매수로 이제 여기 써, 써두겠습니다. 매수. 이제는 다시 가장 최근의, 가장 최근의 전략이 매수죠. 그죠? 매수. 그렇죠? 이제 여기서 샀다가 여기서 팔고 지금 다시 여기서 사라. 여기서 사라. 그런 이야기죠. 그죠? 그렇죠? 이거 다시 쓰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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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사라. 그 비트코인은 사라. 아, 되죠. 그렇죠? 그 다음 다시 씨씨아이가 팔라 그러면 다시 팔면 되는 겁니다. 일단은 비트코인은 매수 신호가 나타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대략적인 뭐 빨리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잠깐 생각해 보니까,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지난 금요일 날, 지난 금요일 날 어떤 분이, 그죠? 주가 지수가 삼천이면, 코스피 지수가 삼천이면은 선물 지수가 얼마냐 라고 어떤 분이 질문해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잠깐만 내가 그 계산할 줄은 모르겠고 증권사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빨리 못 찾아가지고 제가, 그죠? 대답을 못 드리면서 월요일 날, 월요일 날 그 이야기를 하겠노라. 그죠? 월요일 날 제가 그 이야기를 하겠노라 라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그죠? 그때 가서 월요일 날 제가 말씀드리, 그 말씀드리고 나라고 해놓고는 사실은 어제 월요일 날인데 제가 잊어먹었어요. 그러다가 지금 보, 지금 생각이 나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이거, 이거 뭐야? 잘못, 이거, 이거, 이거.
자, 이겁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옵션 시세인데요. 옵션 월물별 시세인데요. 어, 여기 보면, 여기 보시면, 어, 어딥니까? 주가 지수가 삼천일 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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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주가 지수가 여기가 이천구백팔십육일 때 이때를 선물 지수가 얼마냐니까 삼백구십이 점 오공일 때가 삼백구십이 점 오공일 때가 코스피 지수가 이천구백팔십육이었으니까, 그 다음에 선물 지수가 삼백구십오를 현물 지수로 코스피 지수로 환산해 보면은 얼마입니까? 삼천오니까 지수 삼천일 때는 얼마쯤 되느냐? 삼천오하고 이천구백팔십육 사이가 될 테니까 선물 지수로 말한다면 삼백구십오하고 삼백구십이 점 오공의 사이겠죠. 그죠? 대략적으로 계산해 보면은 삼백구십사 점 오공 정도가 되면, 삼백구십사 점 오공 정도가 되면은 그때 지수가 삼천이 됩니다. 지수가 삼천이 됩니다. 제가 어떤 분이 질문하셨는지, 그 어떤 분이 질문하셨는지 제가 성함을 잊어먹어가지고, 이어서 어떤 분이라고 제가 빨리 생각이 잘 안 납니다만, 지금 여기에는 없으신 것 같기도 합니다만은, 하여간 혹시 질문을 하신 분이 이걸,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제가 월요일 날 대답하겠노라 라고 해놓고는 잊어먹었는데 지금 생각이 나서 말씀드린 거고요. 주가 지수가 삼천일 때 선물 지수는 얼마냐? 삼백구십사 점 오공이 된다 하는 이야기를 대답으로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대답하겠다 약속해 놓고, 그죠? 대답하겠노라 약속을 해놓고 제대로 약속을 못 지켜서 잊어먹어서 죄송하긴 합니다만은 지금이라도 대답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희망입니다. 이거는 사실은 저는 계산할 줄 모르고요. 어떻게 애들 어떻게 환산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그 옵션 월물표, 지금 이 대신증권 겁니다만은, 대신증권 아니라 다른 증권, 웬만한 증권사에 가시면은 옵션의 월물별로로 보시면 행사가가 쭉 나오고 있고요. 그 옆에 코스피 지수로 환산해가지고 얼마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 되고요. 아니면 대략적으로 숫자를 구하시려면 대략적으로 선물지수 곱하기 칠, 선물지수 곱하기 칠 정도로 하시면 이게 대략적으로 현물지수가 나온다. 현물지수가 나온다. 뭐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 거꾸로 이야기해서, 어, 현물지수가 삼천일 때 선물지수는 얼마냐? 삼천을 갖다가 칠로 대략적으로 나누면은 대략적인 라프라는 숫자가 나올 거다라는 말씀도 참고로 드립니다. 자, 여하간. 그래서 궁극적으로 말해서 현재 코스피 시장은 오늘은 올랐죠. 오늘 올랐습니다. 오르는 게 좋은 거죠. 그죠? 오르는 좋습니다. 좋, 좋습니다만은 여전히 저는 아직은 구름 안에 있고, 뭐 구름 안에 있는 거니까 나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구름 밖으로 나가고 홀홀 상승세가 날아가고 한 것도 아니다 보니까 화끈하게 상승세라고 말할 수도 없고, 또 없고, 그러니까 그냥 어정쩡한 상황에서, 그래서 어정쩡한 상황이지만 현재로 봐서는 전체 포트폴리오 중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현금을 가지고, 주식을 가지고 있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서 주식의 향방에 따라서 거래하는 것이 안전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떤 종목을 살 거냐? 잠깐 마감 죽이고, <laughs> 그죠? 마감 죽이고, 그 다음에 이 부에서 종목들, 우리가 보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제가 괜찮다, 괜찮아 보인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따져보도록 하죠. 그죠? 자, 잠깐 노래 하나만 듣고요. 잠시 쉬었다가 다시 시작, 이 부에서 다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